달자는 아들을 하나 키우고 있었다. 그녀의 남편은 밖으로 나돌며 계집질을 하며 속을 썩였는데 그녀의 아들은 교육을 단단히 시켜놔야겠다고 생각했다.
춘복아,
네, 엄니.
사내는 자고로 큰일을 하려면 여자를 멀리해야 한다.
왜요?
사내 대장부가 여자를 밝히면 큰일을 하지 못하고 그저 그런 인생을 산단 말이다.
알겠어요, 어머니.
명심해라. 여자를 멀리해야 한다.
그러던 어느 날 춘복은 친구 삼식이와 함께 길을 거닐고 있었는데
아이고 덥다 더워. 아니 저게 뭐야?
응?
저기 달래 아줌씨가 멱을 감고 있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춘복이 갑자기 도망간다는데
야 어디가? 이 좋은 걸 안 보고 왜 그냥 가?
삼식이는 도망가던 춘복을 잡고 묻는데.
야 그런 구경 언제 한다고 그렇게 가버려.
아, 우리 엄니가 여자 조심하라고 했어.
아니 뭐 어때? 그냥 보기만 하는 건데.
아니야. 우리 엄니가 여자 밝히면 안 된다고 했고, 내 몸 한 군데가 딱딱해지면 내 몸이 돌이 되는 거니까 그 전에 도망가랬어.